잘 안 해요.
앉아.
어?
앉아. 손. 옳지.
오, 오.
손. 반대 손. 옳지. 또 손. 앉으네.
<laughs>
야, 이 개새끼들아! 그냥 가면 어떡해!
구독하고 가야지. 음, 띠떼깨. 음, 구독해주세요.
이 공간은 반려동물과 실습 공간이므로 용도의 사용 관계자 외 출입 금지합니다. 아, 반려동물과가 생겼네. 아, 반려동물과가 생겼어요. 와, 옛날엔 이런 과가 없었는데, 여기 옛날에 어, 건, 뭐였지? 실, 실내 디, 아니, 실내 디자인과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반려동, 어? 어, 안녕, 안녕. 어, 음, 이 래시에 나오는 그, 저기네, 강아지네. 어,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강아지 주인이세요?
아, 네.
아, 아, 여기 반려동물과 학생이세요?
네.
아, 아, 저 여기 졸업생인데, 여기 국제관광과 졸업생인데, 한번 여기 집이 가까워서 놀러 왔는데 이런 과가 생겼네요?
아, 네. 네, 맞아요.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혹시 뭐 인터뷰 같은 거 가능하세요?
아, 네.
아니, 저 학고 유튜버인데
아,
사백 명밖에, 사백 명, 삼백구십 명밖에 안 되는데, 저 여기 졸업생이라서 그냥 왔다가, 어, 아, 지금 그러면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세요?
네. 네, 여기서 학교에서 키우는 강아지들도 있고, 학생들이 데리고 와서 훈련하는 강아지들도 있고.
아, 아, 저 여기 좀 들어가면 안 돼요?
아, 여기는 못 들어오시고.
아, 못 들어가요?
네.
아, <laughs> 아니, 여기 되게 옛날에 여기가 저기였는데, 무슨 저기 뭐 그거, 그거 토목과, 토목과였는데, 토목과였는데 토목과가 없어지고 반려동물, 이 두 동 같이 다 반려 그 동물과예요?
음,
두 동이?
여기도, 저기도 강의실이 있긴 해요.
아, 저 안에 사회과학관에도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바로 옆에 건물이 하나 더 있는데.
아, 아, 여기가 토목과가 다 딴 데로 갔나 보네요.
네.
아, 어, 갑자기 여기 오니, 오니까 강아지가 있길래. <laughs> 아, 이게 얘는 몇 살이에요?
이 여섯 살이에요.
아, 어, 여섯 살. 어우, 되게 순하네.
네.
이게 그 무슨 그 보더콜리.
네, 맞아요.
보더콜리죠? 아, 옛날에 저 어렸을 때 이거 옛날에 래쉬라고 아세요? 래쉬?
아니, 저 처음 들어봐요.
아, 콜리 나오는 그 저기가 있었거든요. 미니 시리즈가, 외화가.
아,
그래서 옛날에 이거 보더콜리 말고 그때는 이 검은색이 아니고 그 누런 콜리 있잖아요.
네.
누런색 콜.
저희도 있어요, 한 마리.
아, 있어요.
네.
누런색. 그 콜리 엄청 좋아했거든요. 왜냐면 거기 미니 시리즈에서 그, 그 개가 막 엄청 똑똑하게 나와서 그, 예, 그거 키우려고 그랬는데, 아, 그 개는 아니고 진돗개만 좀 키워봤는데 <laughs> 진돗개는 말 잘 안 듣더라고요.
음, 맞아요. 똑똑해요.
<laughs> 아, 그러면 여기 과가 언제 생기셨어요?
여기 아마 생긴 지 이제 사 년 차? 삼 년 차? 네.
아, 사 년 차, 삼 년 차.
네.
그럼 지금 몇 학년이세요?
저는 일 학년이에요.
아, 그럼 여기 이제 한참 저기 캠퍼스 즐기실 때 아니세요?
네, 맞습니다.
그 여기 학생들은 그러면 남녀 비율이 어떻게 되세요?
어, 반려동물과는 여자 학생들이 좀 더 많고, 거의 한 육 대 사?
아, 아, 육 대 사, 칠 대 삼.
칠 대 삼?
여자가 많은 거죠?
네.
어, 천국이네요.
근데 학교 전체로 따지면은 남자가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
학교 전체로 보면은.
학교 전체를, 바- 반려동물과 말고요?
네, 전체로 보면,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여기가 공과대니까. 아, 저희, 저희 과도 관광과라서 옛날에 여자가 팔십 퍼센트였어요.
음,
그래서 뭐, 천국 같은 생활을 했죠.
어,
거의 다, 왜냐면 관광과 애들 다 예쁘니까.
네.
그랬는데, 아, 여기 반려동물과도 여자들이 요새 많네요.
네, 많아요.
옛날에는 남자들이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아니, 아니었나? 그 강형욱처럼 그 저거 훈련사 그런 과정 아니에요?
어, 네, 훈련사도 있고, 이제 동물병원 간호사 쪽도 있고, 네.
아, 간호, 아, 아,
과가 두 개 있어요. 반려동물학과랑 반려동물보건과 이렇게 나누어서 있어가지고, 네, 테크니션, 네.
아, 동물병원 그 저기 그 같이 자- 아, 아, 와, 그러면 여기는 뭐 주말에도 그냥 계속 나오시는 거예요?
네, 주말에는 이제 강아지들 사육하는 인원들이 짜여 있어가지고, 네, 그러고 나와 있고, 지금 방학이어가지고, 네,
아, 아, 그렇죠. 방학 기간이죠. 아, 그러면 학생들 다른 학생분들은 없으시고,
네, 지금은 사육하는 친구들만 나와 있고,
아, 아, 그러면 그 다른 학생분들하고 같이 저기 하시는 건가요? 지금 같이 있으신 건가요?
네, 다른 학생들,
아, 아, 뭐 그러시면 매일 나오셔가지고 뭐 같이 이렇게 뭐 동아리처럼 그, 아,
네, 거의, 저는 이렇게 매일 나오는 친구들도 있고, 이제 뭐, 오늘 일요일이니까 뭐, 일요일 오전에만 나오는 친구도 있고, 뭐, 일요일 오후에만 나오는 친구도 있고, 이렇게 다 나눠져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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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 지금 졸업생은 어디로 취업해요?
어, 제가 알기로는 훈련소로 들어가신 분들도 있고,
아, 저기 뭐 강형욱 거- 그런데 무슨 보든 컴퍼니인가?
뭐 그런,
<laughs> 그런
그런 데도 있고, 이제 동물병원 간호사로 취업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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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요, 그러면 요새 그 훈련사는 저기가 어- 보통 페이가 처음 시작할 때 어느 정도 돼요?
아, 저 아직 일 학년이어가지고 페이는 잘 모르고 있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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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저 옛날에 어렸을 때 그때는 이거 강형욱 이런 사람이 없어가지고 거의 안 알려졌을 때거든요.
네, 네,
제가 고등학교 때 막상 바람이라는 만화책에서 훈련사 얘기가 처음 나왔어요. 그래서 진돗개 훈련하는 그 훈련사 얘기인데 그거 보고 제가 고등학교 때 그냥 무작정 저쪽 서울 저 의정부 쪽에 있는 그 훈련소에다 전화해 가지고 되고 싶다고 <laughs> 했더니 막 뭐라고 했거든요.
어,
근데 막상 그때 안 갔는데, 그때는 이런 거 자체가 약간 뭐라고 해야지, 선호하는 직업도 아니었고 직업도 별로 없었고 그랬는데, 아, 요새는 워낙 이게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뭐 되게 과도 이렇게 되게 잘 돼 있네요.
네. 네, 잘 돼. 네.
이런, 예, 이런 거 시, 저 시설 같은 것도 다 해놓고, 아, 부럽네요.
엄청 잘 돼 있어요. 좋습니다.
아무튼 예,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 이름이 뭐예요?
레이예요, 레이.
레이. 레이야. 아우, 말 잘 듣네. 네, 그거 돼요? 손 돼요? 손? 손?
손 되는데, 레이.
아, 여기 창, 창, 창박 이거라 잘하네요.
앉아.
어?
앉아. 손. 옳지.
오, 오.
손. 반대 손. 옳지. 또, 손. 앉으네.
<laughs> 어, 그래도 앉아, 앉아 이런 거 손 잘하네요.
네, 해요.
어,
훈련 지금 하고 있는 개여가지고.
아, 그러면 그 강형욱처럼 그런 그 훈련 같은 것도 다 배우겠네요. 그런 거 막.
네, 저희 교수님, 훈련 교수님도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배우고.
아, 그, 어, 어떻게 하는지 막 그, 거기서 나오는 것도 다 하겠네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어, 이런 과가 있는지 진짜 처음 봤네요. 왜, 아니, 저희 모교지만 처음 알았어요. 예, 하여튼 나중에 강형욱처럼 유명한 훈련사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채널 혹시 이름 한번.
아, 아, Editor Park이라고, 예, 제가 편집해서 잘 올려드릴게요.
Editor Park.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반려동물과, 반려동물과가 있는데, 와, 시설이 되게 좋네요. 저런 강아지 훈련시키는 시설도 돼 있었고, 여기가 원래는 토목과였는데, 토목과에 그 건물들을 옮기고 반려동물, 반려동물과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어, 학생분이 지금 인터뷰를 해주셨는데 되게 잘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되게, 어, 젊은 친구들 보면 되게 뭔가 꿈도 있고 에너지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저도 옛날에는 되게 에너지도 이-, 넘치고 꿈도 많고, 물론 지금도 꿈이 많습니다. 그랬는데 젊은 친구들 보면 약간 되게 힘이 나요, 힘이 나. 에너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저희 모교 신안산대 자주 오는 이유가, 옛날에 이쪽에 학교 다닐 때 그런 기분도 느끼고, 그러고 이런 기운을, 좋은 기운을 좀 받아가기 위해서 많이 오는 건데, 여기가 터가 좋아요. 터가 좋아가지고 많이 받아가고 있습니다. 신안산대 반려동물과 새로 생긴 과 네, 엠버서더 같아요, 제가. <laughs> 아무튼 저는 다음에 또 컨텐츠가 생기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